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땅두릅 가지고 두릅전을 바삭하게 구워 볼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땅두릅 이백 그램인데 깨끗하게 여러 번 세척해 가지고 흙먼지 없도록 해두었거든요. 요렇게 대가, 두릅 대가 두꺼운 거는 이렇게 칼집을 좀 내주세요. 바삭바삭하게 굽기 위해서 튀김가루하고 전분가루 필요합니다. 식용유 필요하고요. 찍어 먹을 양념장 만들어야 되니까 진간장, 고춧가루, 통깨, 식초, 달걀 하나 있으면 됩니다. 찍어 먹을 양념장 만들게요. 진간장 세 스푼입니다. 식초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반 스푼입니다. 약간의 통깨 넣어주세요. 잘 저어줍니다. 튀김가루 종이컵으로 한 컵 반이고요. 전분가루 한, 한 스푼 넣어줍니다. 물을 붓고 반죽을 해주세요. 물은 처음부터 너무 많이 붓지 말고 부어가면서 합니다. 덩어리 없이 잘 저어주세요. 튀김가루에 조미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간 안 합니다. 나중에 양념장에 찍어 먹으면 되거든요. 반죽에 달걀 하나 넣고 잘 저어주세요. 반죽은 이렇게 쭉 딸려 올라오면 잘 만들어진 겁니다. 반죽. 반죽에 두릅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예열을, 예열을 좀 해주세요. 팬에 올려주세요. 굉장히 바삭하면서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향이 예술입니다. 예술.
굉장히 바삭바삭 하거든요. 튀김가루에다가 전분가루까지 넣고 달걀까지 넣었기 때문에 굉장히 바삭하면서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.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굉장히 바삭바삭하거든요. 전분가루하고 튀김가루로 했기 때문에 전이 굉장히 바삭합니다. 오, 고소함의 극치일 것 같아요. 두릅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두릅전이 완성입니다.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 드시고 한 접시 담아낼게요. 제가 장에 찍어서 먹어볼 테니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아주 향긋하면서도 바삭한 두릅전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제철 음식이니까 많이 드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